논산시의회는 22일 오전 제250회 제2차 정례회를 개회하고 다음 달 21일까지 30일간의 의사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제2차 정례회에서는 2023년 행정사무감사, 2023년도 제4회 추가경정예산안 심사, 2024년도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 심사, 의원 발의 조례안 7건과 논산시장이 제출한 조례안 및 일반안건 20건을 심사 처리할 예정으로 회기 첫날 제1차 본회의에서는 제250회 제2차 정례회 회기결정의 건, 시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의 건이 부의되어 처리되었고, 바로 이어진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제1차 회의에서 예결특위 위원장의 조용훈 의원, 부위원장의 민병춘 의원을 각각 선임했습니다. 둘째 날인 23일부터 다음 달 1일까지 9일간 진행되는 행정사무감사에서는 논산시가 한 해 동안 추진한 정책과 사업 등 행정사무 전반에 대한 합리적 비판과 건설적 대안을 제시할 예정으로, 이러한 절차를 통해 시의회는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는 논산시의회 페이스북 및 유튜브 채널 등을 통해 실시간으로 송출되어 시민들과 소통할 예정이며, 내달 1일에는 선샤인 랜드, 강경근 대역 사문화촌 등 주요 사업장에 대한 행정사무감사특별위원회 위원들의 현장 확인과 광성면 부창동 강경읍 연산면에 대한 출장감사가 병행될 예정입니다. 또 다음 달 4일에는 제2차 본회의를 통해 논산시장의 시정연설 및 2024년도 예산안 및 기금 운용계획안 등에 대한 제안 설명이 있을 예정이며, 12월 5일부터 18일까지는 조례안 및 일반안건 심사, 2024년도 예산안 및 기금 운용계획안과 2023년도 제4회 추가경정예산안 및 기금 운용계획 변경안 심사 등이 각 소관 상임위원회별로 진행되고, 이어 19일부터 20일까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2024년도 예산안 및 기금 운용계획안 등에 대한 종합심사를 거쳐 회기 마지막 날인 21일 제5차 본회의에서 최종 심의 의결한 후 모든 의사일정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해주신 의원님 한 분 한 분에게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어느 해보다 힘들게 달려온 관계 공직자 여러분께도 격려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부터 열리는 제250회 정례회는 행정사무감사와 내년도 예산안 <clears throat> 심의 등이 예정되어 있는 중요한 회기입니다.
존경하는 논산 시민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시의회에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의 성원과 협조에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논산시의회는 앞으로도 시민께서 부여해주신 시대적 소명을 잊지 않고 변함없이 오직 민생만을 생각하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변함없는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24시입니다.